가수분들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어, 우리 후배들, 너무너무 멋진 그분들, 네, 제 결혼식 축가도 제가 이분들께 부탁을 <laughs> 드렸었는데요. 진짜, 네, 최고입니다. 아, 여러분 들으셨죠? 반하셨죠? 아, 그리고 살짝 또 센스있게 저를 어, 소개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왠지 우리 앞에 멋진 어, 왕자님, 보이스님, 어, 그분들을 또 마음에 제가 담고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곡은요. 어, 오늘같이 정말 이렇게 멋있는 날, 어, 이 노래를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멋진 어, 개막을 축하하는 바다가 어, 불러드리기 딱 좋은 노래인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어, 정말 그녀를 모두 사랑하실 텐데요. 셀린디옹의 곡이고요. 타이타닉, 네, 영화 타이타닉 다 아시죠? 네. 어, 세계적인 팝 디바 셀린디옹의 노래를 어, 한국 최초의 요정 디바 바다가 불러드리겠습니다. My Heart Will Go On.
아, 앞에 왔다 갔다 해갖고 진짜 못 찍겠어요.
사람이 전부 앞으로 쏠려가지고서 사진을 못 찍고 조금 나네. 아. 바다가 제천 홍보대사에.
네, 어, 제가 어, 이 멋있는 명곡을 이렇게 라이더 자켓, 블랙 자켓을 입고 처음 어, 불러보는데요. 보통은 드레스를 입고 부르기도 했고 했는데 어, 정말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의상이 지금 이것과 딱 맞진 않는데 그런데도 음악이 완벽했죠, 여러분? 감상하시는데 문제 없으셨죠? 아, 왜냐하면 제가 노래를 잘해서라기보다 제가 진심으로 노래를 열심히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왜 우리가 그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노래 부르러 가봐도 아무리 노래를 잘 불러도 어, 왜 호응이 별로 없지? 이런 느낌 받으신 적 있나요? 그런 슬픈 기억이 있으시단 말이에요? <laughs> 네, 제가 오늘 이 축제를 맞이해서 팁을 좀 드리자면, 사람은 노래를 막 잘하는 사람한테 박수를 치지 않는데요. 노래를 그냥 진심으로 그냥 이렇게 부르면 그냥 사랑이기 때문에 서로 감동을 주고받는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앞으로 테크니컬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진심으로 노래를 즐기시면 아, 그게 바로 네, 여러분 좋은 어, 아 진짜 노래 잘한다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어요. 저한테 너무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네, 여러분 괜찮죠? 이런 팁도 괜찮죠? 네, 어, 제가 이거 이 얘기 자주 해야겠네요. 아, 이렇게 제 개인적인 어떤 어, 제 노하우를 말하진 않는데 <laughs> 네, 여러분 어, 즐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사실 이렇게 정말 세계적인 축제로 나아가고 있는 오늘 이 개막식 정말 정말 너무너무 제가 여기 함께하는 게 여러분 정말 영광입니다. 앞으로 계속 어, 우리 K 문화가 여러분 중심에 있는 건 다 느끼시죠? 네, 이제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축제면 전 세계 최고의 축제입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그 행복과 행운을 즐기시길 바라고요. 다음 곡, 아, 다음 곡 좀 의상 체인지하면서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다가 부르는 러브 웨이브입니다. 이 노래는 여러분 제가 여름에 발표했긴 했지만 이 노래 사계절용이에요. 들어보시면 아마 여러분 플레이리스트에 바로 아침마다 운동하실 때마다 혹은 드라이브 하실 때 들으시면 너무 좋아요. 네, 바다의 러브 웨이브 들려드릴게요. 준비되셨어요? 즐겨볼까요? 네, 춤추고 싶으시면 같이 추셔도 돼요. 여러분 이거 축제입니다, 축제. 네, 앞에 어려운 공연 뭔가 그런 격식 있는 건 다 끝났어요. 즐기시면 돼요. 아셨죠? 출발할게요! Let's go! 이러시면 I just wanna tell you that deep inside me 아무렇지 않은 척 해도 하루 종일 느껴도 붙은 감정인데 All day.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노래 즐겁죠, 여러분? 시원한 기분이 좋죠? 어, 이거 진짜 이거 들으시는 분들이 어, 정말 아침에 정말 일하러 가기 싫을 때나 뭔가 해야 될 일 미뤘을 때 이 노래 들으면 막 하게 된대요. 움직인대요, 몸이. 여러분, 러브유와 함께 언제나 상큼한 청량한 어, 그런 가을 아침 맞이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다음 곡은요. 어, 지금 아직 앉아 계실 때 제가 여러분 혹시 인스타그램 어, 해서 핸드폰 잠깐만 켜보세요. 네, 이렇게 오늘 제가 최선을 다해서 내일이 없는 것처럼 공연을 하고 있으니까 어, 저희 친구가 좀 돼주셨으면 합니다. 제 인스타그램 비에이디에이 공까지만 쳐보세요. 비에이디에이 공 하면 핑크색 어, 머리에 꽃을 한 백 개는 이렇게 하고 있는 여자가 <laughs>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네, 비에이디에이 공이팔이 제 인스타그램이에요. 여러분 여기 오셔서 오늘 공연 좋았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바다씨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뻐서 노래 집중이 안 된다. 네, 이런. <laughs> 그죠? 여러분 좀 놀라셨죠? 생각보다 제가 좀 작죠? 그죠? 막 화면에 막 컸, 컸는데, 그죠? 어, 우리 어머님 막, 어, 예쁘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러분, 여러분과 이제, 어, 전 여러분 댓글 기다리고, 저도 가서, 어, 하트, 어, 저도 가서 막 달 거예요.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공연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과 가까운 사이로 지내고 싶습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이제 가을에 제가 또, 가을 음원이 나옵니다. 네, 여러분들 어, 가을에도 들으실 수 있는 노래를 제 인스타그램에서 어, 또 바로 들으실 수 있으니까 꼭 팔로우해주세요. 다음 곡은 여러분, 이제부터 진짜 이 노래는 꼭 부르고 가야 된다. 네, <laughs> 저희 스태프들이 이 노래는 해야 된다. 제가 마련했습니다. 네, 해도 되, 되겠죠? 네, 이제 노래가 준비됐어요. 근데 앉아 계시면 절대 안 되는 노래라서 여러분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진짜 한 번만 더. 정말 앉아 계시면 아마 아, 아까 일어서라고 할 때 일어설 걸 하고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또, 또 일어나라 그래.
엉덩이가 막 싱긋거리는데 아까 놓쳤다 이러면서 음 좋습니다.
아이,
지금 딱 열 분 정도 열 분 정도 지금 아, 내가 바다 팬도 아닌데 아, 뭐 굳이 아, 좀 다리 또 조금 뭐 굳이 뭐 이렇게 네 그런 분들 망설이는 분들 괜찮습니다.
왜 일어나라 그래, 또, 씨.
여러분 지금 제가 어, 내일도 없이 오늘 최선을 다하고 있는 어, 요정의 최선을 다하는 순간 여러분 혹시라도 어, 제, 제 팬이 아니시더라도 고민되시면 어, 삼 년 정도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사람 일이라는 게, 네, 그죠? 오늘은 살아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다 이러, 저기 딱 두 분, 두 분 앉아 계신데, 그럼 마지막 이 얘기하고 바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딱 두 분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팬이었던 사람과 앞으로! 내 팬이 될 사람 맞췄어요. 맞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개막식 즐길 준비 됐나? 우리 열정의 두 손을 따라 준비됐어요! 음악 주세요. Let's go!
이공이오 제천 세계적인 한방축제 우리 만들어 볼까요? Are you ready, 제천? 시작해 조금씩 뜨겁게 두려워하지 마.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 저기 눈앞에 저 태양이 길을 비춰 절대 멈추지 마. 멈추지 말고 Keep going, 소리 질러! 멈추지 걷잡을 수 없이 뛰어와. 마리아, 저기 붉은 마리아, 아베 마리아, 거친 바다 상관없이 마리아. 스카이마스 스카이보다 더 열정적인 소리를
수 없이 뛰어.
여러분, 저희 함께해 주신 엔젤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보시다시피 저희는 행사나 공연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는 콘서트를 어, 그냥 하고 있습니다. 느껴지시죠, 여러분? 축제란 한 고장에서 쉽게 마련되지 않습니다. 저도 콘서트를 하면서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아, 전 생각보다 명품을 사지 않습니다. 아, 연예인인데요. 그죠? 가끔 선물 받으면 감사할 뿐. 왜냐면 어느 순간 안 사게 됐는데 그 이유가 어, 그거 모아서 팬분들을 위해서 콘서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열심히 좀 많이 안 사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어, 제가 왜 안 사냐면, 어, 좋죠. 너무 좋죠. 근데 저를 명품으로 만들어주신 분들이 우리 팬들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 팬들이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제 콘서트 때 오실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고 하는 겁니다. 아, 내 팬들이다. 이번 콘서트 때 만나겠구나. 제 콘서트에 오시면 최소 이거 한 열 배 정도의 어, 행복한 해피 쇼크를 받고 가시는 거예요. 삶이 무료하다. 내가 지금까지 왜 살아있나. 나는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고민하는 분들 바다 콘서트에서 만나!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이 노래 진짜 혹시 어, 다리가 아프시거나 어, 그건 괜찮습니다. 왜냐면 그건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어, 온몸이 멀쩡하고 그냥 바다 팬은 아니야. 불편해. 어, 이러면 삼 년 정도 안 좋은 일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곡은 절대 앉아서 못 듣습니다. 마지막 곡 여러분 앵콜 가나요? 너무 해드리고 싶어서 앵콜도 안 받고. 여러분 앵콜 가나요? 소리 한번 높게 한번 질러주세요! 앵콜 앵콜 한번 크게 세 번 정도 그래도 듣고 갑시다. Let's go 앵콜! 제천. Let's go! Let's go! You make me crazy!
심장이 떨려 떨려 정말 I'm so here. 심장이 떨려. 노래 준비.
몇 곡이나 부르라고 이렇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사실, 어, 예. 좀 관계자분들이 놀라시겠지만, 제가 사실, 어, 입금된 금액이 정말 다 끝났습니다. 예. 그래요, 맞아요. 엠알이 없어요, 엠알이. 지금 저도 계속, 어떡하지? 한 곡만 더 해드리고 싶은데 엠알이 없다. 정말 그렇게 엄청난 다이나믹과 라이브와 퍼포먼스를 하면서도 제 머릿속에는 한 곡 어떻게 할 것인가. 그대가 말 없는 장면! 나 이걸 하면서, 막, 나나, 네, 무슨 이걸 하면서 난 어떤 노래를 한 곡 더 불러드릴까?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노래할 때 도대체 어, 저렇게 미친 듯이 할 때 무슨 생각을 하지? 무아지경일 거야! 라는 생각은 No! I'm not that girl. 저는 프로예요. 이십칠 년 차 한국 최고의 요정 디바입니다. Yes, I am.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저희 매니저님이나 스텝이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엠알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그냥 농부가 한번 불러드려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한방축제 개막식을 알리는 여러분께 드리는 한국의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보소 농부들 말 듣소, 아하 농부들 말 들어. 우리가 농사를 어서 지어 팔구월 추수하여 우거지가 쓸어들여다가 물 좋은 수양수치 떨끄덩떠 방아를 짓세. 다 되었네 다 되어 소머지기 똥배기가 반달만큼 남았네. 네가 무슨 반달이냐 초생달이 반달이로다. 어허여 사디여 한번 떠들어 온다. 정신바구니 떠들어온다. 어허 사디여. 감사합니다. 여러분, 최고의 축제가 함께 여러분과 축복을 내릴 겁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무대에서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최고의 요정디바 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어우, 아유, 뭐가 아유.
네. 와, 마지막 우리의 전통 음악까지 선사해주고 가신 최고의 디바, 우리 바다님의 무대였습니다.
아, 왜, 왜, 왜 일어나라 그래, 사람들 일어나라 그래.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어떨까요? 네, 앵콜에 이어서 거의 앵앵콜까지 여러분에게 멋진 무대를 선사해주신 것 같습니다.
안 돼,
Did you all had a wonderful time with us? 네, 여러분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라포엠과 우리 바다의 멋진 공연을 끝으로 이제 저희가 준비한 이제 개막식 그리고 개막 축제 공연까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늘 이공이오 제천 국제 한방 천연물산업 엑스포를 위해서 이렇게 관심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오늘 이 개막식만 하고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 힐링 가득한 그런 프로그램과 체험 프로그램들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한 달 동안 이어질 이 엑스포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시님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천연물과 함께하는 세계, 더 많은 미래를 주는 열리는 이번 엑스포, 여러분에게 건강과 희망을 선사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되어지길 바라겠고요.
고운 밤 되시고, 내일 두 시 반에 박달가요제 그때 켤게요. 애찌님 고맙습니다. 아우, 모가지 아파 죽겠어, 아주.
여러분 지금 바짝 이동하시면 또 다치실 수가 있으니까요.
종방합니다.
안전에 유의하셔서 조심히 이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 엑스포 계속해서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도 여기서 이만.